우리 무쌍 십 대 여러분들 절대 화장 아무렇게나 막 하지 마세요. 이런 제형의 진짜 처음 봐요. 대박이라니까요, 진짜? 그 신세계예요, 여러분. 진짜 무쌍의 답답함을 좀 해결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냐입니다.
안녕.
여러분, 일단은 다짜고짜 해명해서 죄송한데 전 이러지 않았어요. 학생한테 좀 잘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을 요청해 주신 우리 귀여운 십 대 자냥이분들이 계셨는데 제가 오늘 조금 확실하게 한 영상으로 다 짚어드리려고 약간 좀 과하긴 하지만은 조금 이렇게 비교 대상이 필요할 것 같아서 잘못된 예시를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요. 절대 이렇게는 하지 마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굳이 이렇게 보여드린 겁니다, 여러분. 투명하고 깔끔한 그런 무쌍 학생 메이크업의 꿀팁을 가득가득 담아가지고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꼭 우리 십 대 자냥이가 아니더라도 과한 메이크업보다는 살짝 깔끔하고 청순하게 메이크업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메이크업이 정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선은 저도 지금 저의 이 마스크가 굉장히 어색하기 때문에 빠르게 <laughs> 지우고 올게요, 여러분.
A few moments later.
짜라란! <laughs>
차라리 요게 저는 제 학창시절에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저는 진짜 거의 그냥 눈썹에 립에 선크림만 바르고 다녔던 학생이어가지고
하지만 또 여러분, 저는 학생 메이크업이라고 해서 무조건 무조건 최대한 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은 우리 가장 예쁘게 보이고 싶고 또 메이크업에 가장 관심이 가는 때가 저는 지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쁘게 꾸미되 학생스러운 그 모습을 잃지 않으면서도 적당히 자연스럽게 연출하는 거에 가장 초점을 두고 싶고요. 또 앞서 제가 또 하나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무쌍 십 대 여러분들 절대 화장 아무렇게나 막 하지 마세요.
내가 눈이 이렇게 쌍꺼풀이 없고 하니까 괜히 엄마 쫄라서 쌍수하고 싶고 아예 막 이렇게 막 진짜 두껍게 칠하고 여기까지 막 관자놀이까지 다 빼고 피부도 그냥 막 이렇게 잡티고 여드름 있는 거 짜증나니까 다 그냥 막 두껍게 가려버리고.
삐삐, 그거 진짜 최악이에요. 이 무쌍의 눈을 강조하면서도 예쁘게 할 수가 있을지. 그럼 한번 제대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 저는 지금 스킨케어까지는 마치고 온 상태예요. 스킨케어를 다 했으면 우리 뭘 해야 될까요? 선크림이죠. 제가 정말 정말 매 영상마다 선크림의 중요성을 항상 강조해오고 있는데
매일매일 매일 발라줘야 되는 제품이에요. 진짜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여러분 그래도 선크림은 필수.
자외선은 정말 피부 노화의 근원입니다. 구름이 껴서 흐리든 비가 오거나 아니면 눈이 와서 괜찮을 것 같다 싶은 날에도 우리 선크림은 삼백육십오 일 빠지지 않고 꼭 발라줘야 돼요, 여러분. 특히나 지금은 피부가 내가 건강하고 너무 탱글탱글 이런 막 주근깨 뭐 저는 있었지만 이런 기미 잡티 같은 것도 없는데 선크림 꼭 발라야 되나? 할 수 있거든요. 피부의 노화는 이미 진행되고 나서부터는 그 전으로 돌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지금 예쁜 피부를 갖고 있을 때부터 제대로 된 습관을 들여야 우리가 이 예쁜 피부를 또 오래 유지할 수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선크림은 바로 여러분, 짜잔! 밀크터치의 서양 송악 선크림입니다. 이 선크림을 제가 진짜 너무 여러분들한테, 특히 학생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가 바르면 그냥 한눈에 설명이 되거든요. 보여요, 여러분? 이거 세럼 아니고 선크림 맞아요. 이런 제형의 선크림을 진짜 처음 봐요. 자, 다시 한번 보세요. 대박이죠, 여러분, 진짜. 저 이거 처음에 발랐을 때 선크림이 아니라 진짜 그냥 수분 세럼 있죠? 수분 세럼을 바르는 느낌하고 다를 게 없었어요. 대박이라니까요, 진짜? 그냥 신세계예요, 여러분. 이거 진짜 이거는 왜 우리가 선크림을 자꾸 안 바르게 되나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우선 그 선크림이라고 하는 제품 자체에 그 텍스처가 있어요. 이렇게 바르기만 해도 손에 괜히 맴돌고 여기 사이에 끼는 느낌 들고 너무 부담스럽게 안 예쁘게 올라오는 그런 백탁 현상이라든지 이 다음 베이스 제품들을 얘가 제대로 잡아주지를 못해서 백날 퍼프로 두드려도 뱉어내는 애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제형 자체가 이렇게 쉽게 발리고 쉽게 스미니까 일단은 베이스가 그렇게 밀릴 일이 없고요. 흡수도 진짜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성 잔향이분들 또 건성 잔향이분들 모두 상관없이 다 모든 피부 타입에 맞게 쓰실 수 있고요. 하얗게 올라오는 이런 백탁 싫어하시는 남성분들도 정말 잘 맞으실 거예요. 진짜로. 그리고 이 선크림은 일단 성분도 너무너무 좋아요. 일단은 이름에서 드러나지만 특허받은 서양 송악 추출물이 들어가 있고 시카 성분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학생분들이 피부가 예민하고 호르몬이 왕성한 시기이기 때문에 진정이 되게 필요한 연령대인데 진정에 가장 도움이 되는 성분이 뭡니까, 여러분? 시카잖아요. 우리 십 대 자냥이분들이 안심하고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 피부 자극 지수가 영 점 영영이고 안자극 테스트까지 완료가 된 제품이기 때문에 눈시림도 없고 피부 자극 걱정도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거 지금 칭찬 백 번 해도 모자라요. 진짜 이거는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선크림이냐고 여러분. 진짜 이거 진짜 바디 로션보다 더 흡수가 잘 돼. 어떻게 이래 선크림이.
요즘에 얇은 파운데이션도 많이 나오지만 학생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간편하기도 하고 조금 더 얇게 표현되는 면에 있어서는 쿠션 파운데이션을 사용하시라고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쿠션에 찍고 나서 여기 이쪽에 조금 양 조절을 해주시고 더 커버가 필요하면 레이어링을 하더라도 최대한 얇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중심을 먼저 찍어주시고 그 주변부로 살살살살 퍼트려주는 방향으로 베이스를 연출해주시면 됩니다. 절대 베이스 하실 때 여러분 진짜 과하고 두텁게 하지 마시고 최대한 얇게 균일하게 얹는다는 거를 조금 초점을 두면서 베이스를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진짜 이렇게 막 바르는데 이렇게 쓸어도 진짜 절대 안 밀려요, 진짜.
이렇게 정말 얇게 베이스를 깔아주었고 브로우는 뭘 쓸까 하다가 여러분 괜히 저의 이제 학창시절을 조금 떠올리다 보니까 저는 에뛰드 브로우를 <laughs> 제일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저 오랜만에 에뛰드 브로우 사용해보도록 할 텐데 일단은 눈썹 정리를 한번 꼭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내가 그리고자 하는 그런 브로우 쉐입 모양 있죠? 그 범위 밖에 있는 그런 잔털들 있잖아요. 그런 거 그냥 눈썹 칼로 살살살살 이렇게 깎아주시면 훨씬 더 인상이 깔끔해지고 우리 브로우 그리기도 훨씬 더 쉽거든요. 우선은 내 원래 가지고 있는 브로우의 모양을 한번 이렇게 빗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눈썹 뭐 사이사이에 껴있던 그런 파운데이션들이 같이 좀 정리가 되고 우리가 이렇게 결을 한번 잡아주면은 브로우를 그릴 때도 훨씬 쉽게 그릴 수 있어요. 눈썹 앞머리는 최대한 터치하지 마세요. 제가 다양한 학생분들의 메이크업을 보면은 눈썹 앞머리가 너무 짙거나 그래서 더 짠 거 같이 보이는 경우를 제가 좀 많이 봤어요. 차라리 이 앞머리를 자연스럽게 터치하는 게 조금 어렵다 싶다면 그냥 애초에 앞머리는 터치하지 말고 우리 여기 뒤에 라인만 예쁘게 한번 잡아주도록 해봅시다. 앞머리는 최대한 터치하지 말고 우리 전체적으로 어떻게 그릴지 이 모양만 뒤쪽 위주로 좀 잡아줄게요. 끝에를 최대한 뭉툭하지 않게 날렵하게 빼주는 데에 초점을 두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 스크류 브러쉬로 앞머리 살짝 빗어주고 부자연스럽게 뭉친 부분을 풀어주면 브로우는 이렇게만 끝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쉐딩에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 우리 진짜 하나만 기억해요, 여러분. 절대 기역자로 꺾이게 이 미간 과하게 쉐딩하지 맙시다.
이 브러쉬를 구매하는 것도 학생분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아이브로우 같은 거나 아니면은 이런 쉐딩이어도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면은 너무 진해지고 뭉치기도 쉽기 때문에 진짜 이거 노즈 쉐딩 브러쉬만 우리 하나만 사자.
엄마한테 용돈 받아가지고 이거 돈 모아서 이거 하나만 사줘 제발. 진짜 이거 하나만.
여기를 그냥 자연스럽게 U자 모양으로 막아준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색감을 얹어주면 돼요. 그리고 더 묻히지 않은 이 상태에서 여기 코벽을 살살살살 옆으로 이렇게 쓸어 내려주면은 앞에서 봤을 때도 너무 그렇게 띡띡 선만 긋는 모양이 아니라 풀어진 느낌이 들어서 훨씬 훨씬 자연스럽게 노즈 쉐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다시 한번 색깔을 묻혀서 이번에 양 조절 정말 잘 하고 우리 여기 아까 그려놨던 이 눈썹과 곡선 형태로 이어주면 됩니다. 살짝만 이렇게 미간 음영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자연스럽게. 자, 이렇게 해주고 우리 이제 애교살 그림자를 꼭 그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은 이제 저는 이 쉐딩 컬러를 활용하는 거를 가장 베스트로 추천드리기는 해요.
근데 또 이 쉐딩 사용하려면 또 이렇게 좀 얇은 브러쉬가 필요하거든요, 여러분.
그냥 아까 썼던 그 브로우 있죠? 요걸로 애교살 그림자를 그려줄 거예요. 정말 이거 정말 진짜 브로우로 그릴 거면 정말 힘 빼고 해야 돼요, 여러분. 진짜 정말 힘 빼고. 살짝 이렇게 웃었을 때 튀어나오는데 원래 그림자 있죠? 가장 가운데 거기 먼저 살짝 이렇게 이렇게 살짝 해주고 그리고 이제 손가락으로 그냥 요거 앞뒤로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절대 이걸로 그냥 쓱 다 그려버리면 대참사.
가운데만 찍고 우리 손톱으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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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애교살 그림자 그려줍시다. 자, 그리고 저는 약간 그 학생분들 메이크업 하실 때 보면은 볼터치가 살짝 올라갔을 때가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 약간 그 학생이 그 뽀용뽀용한 걸 볼터치하면 너무 복숭아 같고 너무 귀엽잖아요.
볼터치는 약간 이런 코랄코랄하게 예쁜 거 있죠? 이런 거 하나 구해가지고 튀어나온 이 부분을 애플존이라고 하거든요. 중심을 가장 먼저 찍고 톡톡톡톡 주변을 물들이는 느낌으로. 그리고 이렇게 볼터치 해주고 파우더 같은 걸로 한번 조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살짝살짝 꾹꾹꾹 눌러주면 여러분 피부가 그렇게 너무 두꺼워 보이진 않아요. 요거는 아예 색감이 없는 투명한 블러 파우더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사실 선택사항이에요. 내가 너무 피부에 유분이 많고 요철이 많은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마지막에 이 파우더로 한번 눌러주시는 걸 한번 추천드릴게요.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제가 평소에 하는 메이크업과는 다르게 훨씬 자연스럽게 한번 연출을 해볼 겁니다. 오늘처럼 자연스럽게 메이크업을 할 건데 요 붓기를 가라앉혀야 한다라고 한다면은 너무 그렇게 짙은 음영감의 섀도우를 사용하는 거는 조금 지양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색감은 보시면은 제가 일부러 너무 또 쿨톤, 웜톤 치우치지 않은 누구나 사용해도 예쁘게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컬러감들인 것 같아가지고 오늘 요 오트 바나나 컬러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가장 처음에 있는 요 제일 밝은 컬러 있죠? 색깔을 올리기 전에 그냥 얘로 한번 눈두덩이 자체의 유분을 잡아준다 생각하고 이렇게 터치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이 컬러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발랐던 영역 그대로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무쌍의 매력을 조금 더 강조해주기 위해서는 저는 요 애교살 메이크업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라서 그래서 아까 요 애교살 그림자도 꼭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지금 이렇게 섀도우 올려줄 때도 꼭 여기 언더도 같은 컬러로 이렇게 한 번씩은 꼭 한번 지나가주세요.
무쌍이라고 눈 작아 보여요. 난 어떻게 답답해 보여 라고 말하는 그 포인트가 조금 더 완화될 수 있을 거예요.
살짝 짙은, 하지만 그렇게 너무 딥한 음영감이 있진 않은 요 바나나 색감의 브라운 컬러로 너무 우리 두껍지 않게 내가 쌍꺼풀이 있었으면 한 요 정도까지 있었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부분까지만 살짝 이렇게. 그리고 나서 우리 여기 끝에 있는 그나마 제일 짙은 컬러로 언더를 한번 표현을 해줄 건데 제가 위에 말고 오히려 아래를 조금 더 강조하라고 했던 포인트 중에 또 하나가 밑트임 뒤트임 작업인데요. 너무 이렇게 짙지 않은 컬러로 얇게만 한 줄 그어주면은 정말 이게 시원하게 밑에도 트여 보이고 뒤트임 효과까지 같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트면은 진짜 무쌍의 답답함을 좀 해결할 수 있어요. 여기 속눈썹 있는 부분 있죠? 얇게 한번 그어주세요. 너무 심하게 두꺼워지지 않도록 신경 써가면서 이렇게 살짝 넣어주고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은 되게 쉬머쉬머한 이 펄이 있어요. 애교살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가운데 튀어나와 보여야 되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살살 발라줄게요.
살짝 여기가 조금 더 입체감이 생기면서 훨씬 애교살이 통통하니 예뻐졌어요. 그리고 이제 아이라인을 그래도 한번 그려주려고 하는데 무쌍분들은 젤 펜슬을 사용하면 약간 조금 더 쉽게 번지더라고요. 저도 옛날에는 지금보다 눈두덩이 살이 좀 더 있었었거든요. 그때는 조금 펜슬 라이너가 번지게 느껴진 적이 좀 많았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붓펜이 섬세하게 표현하기엔 이게 더 쉬운 것 같아서 학생분들도 그냥 붓펜을 쓰시는 걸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어. 요렇게 너무 여기 꼬리만 띡 그려버리면 중간이 안 이어지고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가 있어가지고 살짝 한 요 정도 있죠? 여기서부터 그냥 자연스럽게 내 눈매에 맞게 이렇게 라인만 그려줘도 충분히 예뻐요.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 아까 여기 언더에 썼던 요 컬러 있죠? 이거 살짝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약간 속눈썹 가장 가까운 이 모근 쪽을 위주로 잡아주시면서 아이라이너의 이 부담스러운 느낌도 살짝 눌러줄게요. 이렇게. 여기 앞머리 살짝 트여 보일 수 있게 잡아주고 아이 메이크업의 색조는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할 거고요, 여러분. 사실 이거는 학생이든 우리 지금 이십 대 이후의 잔향이든 상관없이 속눈썹은 정말 중요해요. 자, 이렇게 거울을 밑에다가 두고 뷰러를 최대한 이렇게 눈두덩이에 딱 붙여서 바짝 예쁘게 올려줄게요. 이 뷰러를 잘 올려야 여러분 속눈썹이 예쁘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 단계 참 중요해요. 뷰러 깔끔하게 올려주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또렷함만 줄 수 있을 정도로 섬세하게 이렇게 터치해줄게요. 너무 과하지 않지만 나의 이 무쌍 눈매를 조금 더 세로로 트여 보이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마스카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아까 팔레트에서 제가 애교살에 썼던 요 약간 밝은 색깔 있잖아요. 하이라이터로 써도 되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살짝 터치해주고 여기 코끝 있죠? 여기 한 번만 살짝 터치해줘도 훨씬 더 약간 자연스럽게 입체감이 살아나거든요? 굳이 하이라이터 따로 없어도 이렇게 팔레트 안에 들어가 있는 이런 쉬머한 색깔 있잖아요. 이런 걸로 한 번씩 이런 부분만 터치해줘도 충분히 하이라이트 효과 낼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우리 대망의 립은 저는 오늘 약간 촉촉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너무 그렇게 빨간빛이 과하지도 않은 이런 예쁜 코랄 컬러를 챙겨왔는데요. 입술 전체를 한번 채워주도록 할게요. 만약에 약간 이런 촉촉한 거 하실 거면은 입술 위에 이렇게 색감을 좀 두툼하게 얹어주시고 여기 입술 사이 있죠? 여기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지나가 주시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오버립도 할 수 있어요. 손으로 살짝 외곽을 쓸어주면 이렇게 하면 학생 메이크업 완성!
짠! 이렇게 마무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보시면은 여러분 그렇게 과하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또 적당히 꾸민 티도 나면서 예쁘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정말 다시 한번 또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지금 십 대 때부터 선크림은 꼭 발라야 돼요, 여러분. 진짜. 우리 자냥이들 학원 다니느라 학교 다니느라 바쁠 텐데 제 영상 봐줘서 너무 고맙고요.
지금도 이 메이크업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지만 우리 성인 되고 나서도 제 메이크업 영상 계속 보시면서 우리 예쁜 메이크업 같이 해요.
우리는 또 다음 메이크업에서 만나요. 안녕!